1948년 10월 19일 봉기를 일으킨 여수 14연대 반군 세력의 일부가 광양을 거쳐 백운산으로 들어가면서 광양에서는 반군과 진압군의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습니다.
다른 사람 보내고 손가락질하는 사람 그거 앉혀놓고 그래 끌 것 같다 그래.
총소리 나서 이제 우리도 올라가 봤죠. 부처님하고 기업어님 들어오고 14연대 군인 안 나오고.
토벌작전과 교전 상황이 길어지는 동안 무고한 민간인들의 희생은 커져만 갔습니다.
우리 큰아버님도 10여 명이 같이 사살되었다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여기.
백운산 아래 지천으로 피어나는 매화꽃마다 서려 있을 광양의 가슴 아픈 역사를 돌아봅니다. 전라남도 동남부 끝자락에 위치한 광양시는 섬진강을 사이에 두고 영호남의 도계를 이루며 한 개의 읍과 6개의 면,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948년 10월 19일 여수 봉기 후 전남 동남부 일대를 장악한 반군은 진압군이 23일 순천을 탈환하고 24일 광양을 장악하는 등 대대적인 진압작전을 전개하자 지리산과 백운산 일대로 숨어들어갔습니다. 광양은 북쪽에 자리한 백운산을 중심으로 광양만을 향해 4개의 산줄기가 갈라져 내려오는 지형이라 빨치산 투쟁에 유리했고, 백운산 인근 마을들은 진압군의 부역자 색출과 토벌작전 속에 큰 피해를 입어야 했습니다. 특히 마을마다 청장년들의 희생이 컸는데요. 광양읍 세풍리가 고향인 배주희 씨는 아버지를 여의었고, 같은 마을 주민 허정태 씨는 작은 아버지 두 분을 잃었습니다. 74년 전 두세 살 어린 아기였던 배주희 씨와 허정태 씨에겐 기억조차 없는 일이었지만 다행히 당시 상황을 목격한 마을 어른 신한주 씨 덕분에 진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희생당한 허정태 씨의 막내 삼촌이 초등학교 교사였는데 사건 당시 14살이던 신한주 씨는 막내 삼촌의 제자였습니다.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인가 우리 담임도 하고 그랬어요. 가장 서초등학교. 별 말도 없고 신체도 좋고 인물도 좋고 체격도 좋고 그 온순한 편이죠. 그냥 우리 보기에.
1948년 11월 초 경찰과 군인 한 무리가 14연대 군인 한 명을 포승줄에 묶은 채 마을에 들어와 집집마다 수색하며 젊은 사람들을 무작정 끌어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광양과 구례 지역으로 이발을 하러 다닌 이발사였다는 배주희 씨의 아버지는 영문도 모른 채 끌려나갔고, 편찮으셨던 허정태 씨의 아버지는 다행히 화를 면하셨지만 주물공장 공장장이던 둘째 작은아버지와 광양서초등학교 교사였던 막내 삼촌이 끌려나갔습니다.
소리도 많이 오고 온디, 아이 뭐 경찰조차 군인조차 살박에 들어와요. 들어와서 이제 우리는 뭣도 모르고 이제 어머니 아버지 불러내고 누구들은 들어가라. 나 동생들이 서 있었고 들어가려고 못 나오게요. 골매는 섰고 들어와서 이제 나가고 저 골마도 있어요. 그래갖고 저 우그로 올라가고 자꾸 내려보내고 저기 지키섰고 이제 말하자면 데리고 가지죠 이제. 그래가지고 어디로 갔는 거는 저 동네 한가운데 이제 논이 하나 있어요. 한 200평. 그거 전부 다 이제 모집을 해서 이제 말하자면 쉽게 말하면 조사 취조를 한 거죠.
당시 80여 가구가 모여 살던 세풍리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군인과 경찰은 집집마다 들이닥쳐 사람들을 끌어내 마을 한가운데 있던 논으로 집결시킨 후 반군에게 협력한 자들을 가려내는 소위 부역자 색출을 시작했습니다. 논 한가운데로 끌려나온 이들 중 그 누구도 반군을 도왔다는 근거는 없었습니다. 군인과 경찰은 데리고 온 14연대 군인과 주민들을 취조하며 반군 협력자가 누구인지 서로를 가리키게 했고, 결국 배조희 씨의 아버지와 허정태 씨의 두 숙부를 포함해 4명이 지목돼 희생되었습니다. 젊은 청년들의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14연대 여 둘이 기부님, 여 아버지, 그 너희가 이제 그것을 이제 취조를 받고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이제 데리고 올라가서 저 무산이 제여 보이고 해도 지금은 사람 다니도 안 해요. 그때는 학교 다닐 적에 전부 다 그리 다녔는데 지금은 사람 안 하는데 그 못나게 얼쩍 올라가서 이제 청설에 나서 이제 가봤죠. 가면 이제 죽어서 이제 그 묘가 있어요. 묘가 있는데 그 늘어놓고 이제 가마대를 덮어놓고.
끌려가는 스승의 뒤를 쫓아갔다가 총살 장면을 보게 된 14살 소년. 신한주 씨에게는 88이 된 지금까지도 지워지지 않는 아픈 기억입니다.
그때 총살을 한 건 잘 뭐 처음 보는 거지 이제. 그냥 너희 이제 해서 이제 전부 다 가려버렸어요. 이제 우리가 올라간 게 우리 또래가 이제 가서 보고 이제 내려왔죠.
총살 장소는 무선리재라 불리던 고갯길 소나무 앞이었습니다. 지금은 아예 길이 끊겨버렸지만 당시만 해도 무선리재는 광양읍으로 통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5개 마을 주민들이 장을 가나 학생들이 학교를 가나 이제를 넘어가야 장에도 가고 학교도 갈 수 있거든요. 다른 길은 없어요.
당시 마을 사람들이 희생자의 가족들을 도와 함께 시신을 수습해 주었는데 행여 군인들에게 발각되면 화를 당할까 싶어 총살지 인근에 서둘러 매장했다고 합니다.
사촌 당수고고 이제 두 분이 이제 그 시신을 수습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날은 못 오고 그날 경찰들이 있기 때문에 무서워서 못 오고 그 뒤엔가 시신 수습하고 저거 지금 여기서 한 1km, 2km 떨어진 1km 500이나 떨어진데 거기서 거기다가 갖다가 지금 묘를 세갖고 거기다가 지금 해가지고 이장도 안 하고 지금까지 현재 그대로 해갖고 묘는 지금 나간 이제 관리는 하지만 불편하고 관리를 하고 그러지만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분이 가시는 건 모르지만은 거기서 그 이튿날 밝은 날 아침에 가서 묘를 만들어 놓고 내려와서 그 정장주 씨가 그 집이 앞뒤 집이거든요. 옛날에 초가집이 앞뒷집인데 집 일부러 울타리 넘어서 너머로 어머니 보고 그러더랍니다. 무사히 제에 그 묘를 써놨으니까 나랑 같이 언제 한번 가서 확인을 하자고. 그래서 어머니 따라가서 어머니가 그 묘를 알고 지금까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순 사건 당시 지역교통의 요지였던 광양읍은 반군이 백운산으로 이동하는 통로이자 주요 보급로였습니다. 또한 광양경찰서와 읍사무소 등 여러 관공서가 위치해 있어 주요 공격 대상이 되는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백운산을 거점으로 한 반군은 1949년 9월 16일 새벽 2시경 광양의 통신수단을 절단하고 경찰서와 관공서, 15연대 주둔지였던 광양서 초등학교 등을 대규모로 습격하기도 했습니다.
이 광양읍 습격 사건 이후 민간인 희생은 더욱 커졌습니다. 경찰은 광양읍을 비롯해 인근 면 일대에서 좌익 협조자로 의심되는 주민들을 색출해 순천과 광양의 여러 골짜기로 끌고 가 집단 사살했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는 피해자 현황조사를 통해 광양읍에서만 87명의 희생자를 파악했고 이 중 10여 명의 희생 사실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광양읍에 이웃한 옥룡면 또한 피해가 컸습니다. 백운산 줄기 골짜기를 따라 마을들이 자리 잡은 옥룡면은 식량을 탈취해가는 빨치산과 이들을 토벌하려는 군경에 의해 이중고를 겪어야 했습니다. 옥룡면 죽천리에는 박씨 집안 사형제가 살았습니다. 여순 사건은 함께 농사지으며 우애를 나누던 형제들에게 비극을 가져왔습니다. 사형제 중 막내였던 박노성 씨의 아들 박채규 씨는 부친과 부친의 형제들이 겪은 억울한 사연을 가슴에 품은 채 평생 고향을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체신 공무원이던 그는 은퇴 후 손수 만든 온갖 소품들로 아기자기한 정원을 가꾸며 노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항시 머리를 멈추면 안 된다. 이 물레방아 같이 24시간 머리를 쓰고 움직이고 공부를 하자. 그런 취지에서 이제 이걸 해놨어요. 하나의 교훈이 되도록. 그래서 학생들이 보면은, 자, 멈추지 말아라. 나는 저녁으로는 컴퓨터를 열어보고 책을 읽고, 낮으로는 또 노마태가 일을 하고, 예, 항시 쉬지 않고 움직여야 된다. 이런 취지에서 어떤 그 이야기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걸 만들어 놨어요.
부지런한 마음가짐으로 늘 유쾌하고 즐겁게 살고자 노력해왔다는 박채규 씨. 그러나 아버지와 아버지 형제들이 좌익 협조자로 몰려 토벌대에게 희생된 일을 떠올리면 마음 한구석이 저릿해옵니다.
그때 당시에 나가 마루에서 개댕이고 있어. 개댕이면서 뭐 이렇게 놀고 있는데 아버지는 방에 누웠고 어머니는 그 옆에서 부채질을 해주고, 7월이니까 한여름이라. 그런 것이 기억에 흘러나는데 마루에 놀고 있는데 새롭게 그 군인 모자도 쓰고 군복을 입고 총 메고 들어오는 거예요. 4, 5명이 들어와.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보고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어머니가 그 며칠 밥을 굶고 누워 있어서 거동이 불편해서 못 간다. 아마 이제 데리고 가야겠다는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탱이로 돌아가고 집 모탱이로 돌아다니더만은 사다리를 가지고 나와가지고 아버지가 그 깔아갖고 있던 요를 사다리 위에다가 놓고 양쪽에서 둘이서 들고 나가는 거야.
박채규 씨가 사는 마을에서 약 1km쯤 떨어진 곳에 왕금산이라 불리는 야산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한옥촌으로 개발돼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지만 일제강점기에는 금을 채굴하는 금광굴이 있던 곳입니다. 그런데 1949년 9월경 동네 이장이던 아버지와 아버지의 셋째 형님이 갑자기 들이닥친 토벌대에 의해 좌익 협조자로 몰려 이곳으로 끌려와 사살되었습니다.
왕금을 캔다고 여기를 여러 곳을 막 팠어요. 여기가 한 15m, 20m 정도 그 굴이 있어서 우리가 그 이 진해 다니면서 초등학교 다닐 때 굴에 들어가서 그냥 멋모르고 들어가서 그냥 그 안에 가서 좀 또 장난치고 나오고 그랬는데
어린 시절 친구들과 멋모르고 뛰어놀던 곳이 아버지와 백부께서 억울하게 희생된 곳이라는 사실을 어른이 되어서야 알게 되었다는 박채규 씨.
몰랐지, 여기서 돌아가신 줄. 이야기를 그때는 전혀 뭐 어머니도 나한테 이야기를 못 하고 나도 물어보지도 겁이 나서 못 물어봤어요. 아버지들 세 분이 돌아가셨는데 무언가 큰 죄를 지었을 것이라는 생각밖에 없으니까.
진실화해위원회 조사 당시 박씨 형제의 연행 장면을 목격한 한 주민은 논에 미꾸라지를 잡으러 나갔다가 군인들이 사다리에 이불을 씌워 사람을 싣고 왕금산으로 데려갔으며 잠시 후 총소리가 들렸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박채규 씨는 어머니로부터 연행 당일 집에서도 총성이 들렸으며 집안 어른들이 몰래 시신을 수습해왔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동네 사는 당숙이 지세에 뭐 한청? 거기에 근무를 하고 있어갖고 바로 연락이 와갖고 그 당숙이 이제 시체를 수습해갖고 밤에 이제 밤중에 이제 옮겼다는 거야.
비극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동네 제일가는 씨름 장사였던 큰아버지가 두 동생의 억울한 죽음에 항변하다 경찰에 끌려간 겁니다. 큰아버지는 옥룡지서 유치장에 구금되었다가 10여일 뒤 가모개재라 불리는 고갯마루에서 사살되었습니다.
한 2km 정도 봐야죠, 거리가. 바로 빤히 바로 보이니까 여기가. 그래서 저쪽에다가 안 오고 그냥 넘어와 갖고 여기다가 지금 여기가 한두 번이 아니고 옥룡지세에서 늘 그냥 그렇게 하던 장소예요, 여기가. 버리던 장소라.
박채규 씨의 큰아버지는 유치장에 구금돼 있던 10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총살되었습니다. 이곳 가모개재는 좌익 협조자로 의심받은 주민들이 끌려와 사살된 집단 희생지입니다. 진실화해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1949년 9월 백운산 빨치산의 광양읍 습격사건 이후 인근 주민 30여 명이 약 4차례에 걸쳐 가모개재에서 집단 사살되었으며 박채규 씨의 부친 박노성과 박노관 형제가 사살된 후 그 맏형인 박노준이 사살되었고 사살된 자들을 기재한 경찰 기록에 박노준의 이름이 적혀 있다고 밝혔습니다. 진실화해위원회는 광양읍 습격 사건과 관련해 협조자로 의심을 받아 사살된 피해자로 총 53명을 파악했으며 이 중 9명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진상면은 백운산으로 들어가는 주요 입산 통로 중 하나였습니다. 따라서 진상면 어치리, 황중리, 비평리 등 여러 마을에서 군경의 토벌작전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으며 그 과정에서 민간인 피해가 컸습니다. 진상면에서는 빨치산의 공격으로 토벌대 군인들이 사망하는 등 빨치산과 토벌대의 교전이 잦았습니다. 특히 백운산 깊숙이 자리한 어치리 마을은 빨치산들이 배후 마을로 활용하는 바람에 더욱 피해가 컸습니다. 어치리 토박이인 이연모 씨는 대다수가 쌀보리를 경작하던 마을에 처음으로 과수 농사를 시작한 농부입니다. 구학문에 조예가 깊었던 이연모 씨의 아버지는 아들을 6살에 학교 보낼 정도로 교육열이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하나뿐인 아들을 잘 키우고 싶었던 소박한 꿈을 채 펼치기도 전에 군경에 의해 희생되었습니다.
그날 아침에 우리가 올가 심리를 했어요. 그래갖고 밥을 일찍 먹고 이제 할머니 하나버지 땀 물려 그러면 얼른 못 나갔어요. 딴 사람 다 피난을 가는데 남자들이. 그래 그날 아침에 일찍 밥을 먹고 가려고 밥을 먹게 종을 땡땡 치더라고요. 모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밥 먹다가 그냥 안 나가는 거예요.
1949년 9월 29일 이른 아침, 군경 토벌대는 마을에 들이닥쳐 주민들을 마을회관 앞 공터로 모이게 했습니다.
어치리는 여순 사건 이후 마을 청년들이 입산한 경우가 많아 군경의 주요 감시 대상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어치리는 80호 정도 되는 가구가 상어치와 하어치로 나뉘어 있었고, 이연모 씨가 살던 곳은 하어치 느재마을이었습니다. 느재마을 주민들을 한 곳에 모은 토벌대는 마을 이장이던 아버지를 포함해 주민 9명을 살해했습니다. 반군에게 밥을 해주거나 입산자의 가족이라는 이유였습니다.
회원이 마당이다, 이거. 여기가 집이고. 근데 다 뜯어뿌려 마당을 만들어 보는 게. 동네 사람이 다 여기 모이지요, 그때.
토벌대는 먼저 입산자의 가족들을 주민들이 보는 앞에서 총살한 다음 아버지와 몇몇 주민들을 회관 모퉁이로 데려가더니 대검과 총으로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8살이던 이연모 씨도 어머니를 따라 나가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거 나가가지고 그냥 있는데 눈 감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눈 감고 옆 있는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이리 손가락질을 한 거야, 이리. 이제 뭐라지, 영태부터 이제 이장들 많이 하고, 많이 배운 사람이지. 우리 동네에 참 많이 배웠던 사람이지. 키도 크고, 뭐, 우리 앞에 겁이 나서 함부로 못 댕겨. 사람이 겁이 난 게. 그런데 참 아무 죄 없는 사람을 그냥 이 손가락질 한 거예요, 이들이.
어치리 느재마을의 비극은 어치리 출신 입산자 한 명이 자수를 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수자는 군경 토벌대의 길잡이를 하며 각 마을을 돌면서 빨치산 협조자들을 지목한 겁니다. 진실화해위원회 조사 당시 살해 장면을 목격하고 시신을 수습한 주민의 증언에 따르면 자수자가 한 곳에 모여 눈을 감고 있는 주민들 중 9명을 지목했습니다. 그러자 토벌대는 어린아이를 포함해 입산자 가족을 먼저 총살한 뒤 자수자가 지목한 주민들을 대검으로 찌르고 확인 사살까지 가했으며 마을 전체에 불을 지르고 철수했다고 합니다. 사건 이후 마을은 소개되었고 뿔뿔이 흩어진 주민들은 한국전쟁이 끝나고도 한참 뒤인 1955년도에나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고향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고 이연모 씨 역시 먼 친척집에 더부살이하며 힘겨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냥 뭐 몸뚱이만 나간 거예요. 전부 다 태워버리고 그냥. 그래갖고 그냥 어머니랑 둘이 이제 우리 작은아버지 이제 처가집으로 그냥 간 거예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 다. 그리고 함께 이제 우리도 그리 따라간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 올라왔는데, 그래갖고 여기 와서도 이제 참 그때 산중에 와갖고 곤란했습니다. 그래갖고 수철 구갖고 저 하동장에 갖다 팔아갖고 쌀도 팔고 보리도 팔고 그냥 그래갖고 하고 그냥 그리 저리 그리 살아있어요 그때.
여순 항쟁의 여파로 무고한 민간인이 희생되는 일은 한국전쟁 시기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광양 주민들은 토벌대뿐만 아니라 반군과 좌익 세력에 의해서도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옥룡면의 많은 마을들은 백운산 골짜기에 은신한 빨치산들이 식량과 물자를 탈취해가는 일이 빈번했는데 옥룡면 운평리에 거주하는 이정현 씨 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집안 사람들이 면사무소와 지서 등에 근무한 까닭에 반동분자의 집으로 낙인 찍혀 많은 피해를 입었으며 그 와중에 이정현 씨의 할머니가 희생되었습니다.
우리 고숙되는 사람이 말하자면 우리 돌아가신 할머니 사후가 옥룡 지서에 지서장을 했고, 나 아버지는 말하자면 할머니 큰아들은 옥룡면 부면장을 했어, 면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말하는 소위 빨치산들이 말하는 반동분자 집이지.
기름값이 비싸 아직도 군부를 고집하고 있다는 이정현 씨는 자신을 아껴주던 할머니를 평생 그리워했습니다.
요 방 하나만 우리 영감할머니 자는 방 하나만 구두를 나갖고 저녁이면 이제 열이 불을 여주면 내일 12시까지는 따시요.
한국전쟁이 일어나기 며칠 전인 1950년 6월 20일 밤 11시경 빨치산은 식량과 재봉틀을 약탈해가면서 할아버지에게 짐을 지고 가게 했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불을 피워 빨치산이 왔다는 걸 알리려다가 병고를 당한 겁니다.
14연대하고 지방폭도들하고 백운산을 입산을 안 했는가 보네. 그 사람들이 이제 내려와갖고 할아버지한테 미싱을 짊어지고 요거 새로 밖에 이제 나가는데 할머니가 옛날에 나무에다가 이제 불을 요리 댕겨가지고 저 지서에 사후 보고 사후 차려보라고 그 신호를 한 거예요. 불을 요리시키더라고. 그냥 불빛이 나가다가 반란군들이 지방폭도가 아는 놈들이 와놓게 지방폭도들이 들어와갖고 할머니를 이놈의 할망구 죽이뿐다고.
옛날에는 길이 좁디 좁아갖고 요랬는데 지금은 새마을 갖고 해갖고 이렇게
할머니는 집 앞에 있던 대밭 울타리에 묶여 총살당하셨습니다.
대가 요렇게 쭉 있는데 여기다가 대나무에다 요렇게 딱 하지개를 징겨갖고 똥 요 자리에서 청소를 해버렸지. 그래갖고 돌아가셨구만.
사건 당시 15살이던 이정현 씨는 밤이면 빨치산을 피해 남의 집에서 지내다가 아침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다음 날 새벽, 소식을 듣고 뛰어와 마주한 할머니의 모습은 죽어서도 잊지 못할 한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기 집에 가서 나는 피신해 갖고 있는데 반란군들 가쁜 뒤에 연락이 와갖고 돌아가셨다 그래 새벽에 온게 여절에서 죽어갖고 있는 걸 그때만 해도 요리 보듬고 이제 들어가는데 몸이 따뜻하더만은 여기서 좌우로 그냥 관통을 해보는 게 바로 그냥 가시버렸지.